오늘 수훈투수 승리 투수입니다. 장현식 선수 만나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이고, 다 주셨네요. 본인이 끝내기 치신 것 같아요, 지금. 네, 오늘 또 팀 위기 때 올라오셔가지고 승리 투수 됐습니다. 기분 어떠십니까?
네, 일단 기분 좋기보다는 그동안 되게 실망스러운 모습을 많이 보여드려서 제가 되게 죄송했는데 이렇게 또 잘해서 말씀드리게서 감사하게 생각하고 있습니다.
아, 겸손한 말씀이에요. 우리 팬 여러분들을 계속해서 장현식 선수 언젠가는 끝까지 살아남지 않을까라는 우리 계속해서 많은 응원을 하고 있습니다. 계속해서 많이 팬 여러분들이 끝까지 함께 응원하고 계십니다. 우리 팬 여러분이 더 많은 응원 부탁드린다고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.
앞으로는 조금 더 믿음직스러운 모습으로 발전하도록 할 테니까 많이 응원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
고맙습니다. 장현식 선수였습니다. 고맙습니다. 다음 경기 때도 멋진 투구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오늘.